야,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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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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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껍데기야, 껍데기. 야, 껍데기. 야. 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기다려야지. 너 자꾸 선을 넘어. 내가 이렇게 이게 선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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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 거는 거 보여? 이렇게 선 걷어. 내가 방금. 앉아. 어. 아, 기다려. 너 참을성 되게 없어. 이거 봐. 야, 바나나 까고 있지? 에? 야, 바나나 까고 있어. 근데 우리 체리 먹고 싶어? 냄새 나지? 아, 까고 있잖아. 에? 까고 있잖아. 까고 있잖아. 아, 슬로우 모션. <gasps> 맛있겠다. 그치, 체리야? 응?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먹고 싶지? 약 올리는 거. 응? 엄마 너무 얄밉지? 엄마 먹는다? 엄마 먹을까? 음, 약 올려서 그렇게. 응. 너도 아까 나 약 올렸잖아. 아니야? 근데 체리야, 누가 그러는데 이 세상에는 공짜가 없대. 체리도 뭐 하고 먹지? 응? 빵이 할까? 빵이 할래? 응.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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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앉아. 응. 먹어. 아! 아파! 너 내 손가락 물은 거 지금 너 느낌 났지? 아니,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알맹이 어딨어? 아! 아파! 아, 아파! 체리. 응. 어디 가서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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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알았어, 줄게, 줄게. 야, 껍질 먹으면 어떡해. 야, 준다고. 야, 야, 야. 아! 아파, 진짜 아파. 야, 진짜 아파. 야, 나 아프다고. 야, 나 아프다고. 이씨. 이놈 새끼. 엄마 손가락을 물어. 아, 없어. 야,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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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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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껍데기야, 껍데기. 야, 껍데기. 야, 야. <laughs> 야, 누가 껍데기를 먹으래. 없어, 이제 다 먹었어. 앉아. 이따 볼게, 내가. 앉아. 누가 껍데기 먹으래. 누가 엄마 손 물으래. 예? 앉아, 기다려. 체리 이거 봐야지 주지. 나. 아, 앉아, 기다려.
주지도 않아? 여기, 여기 조금 있네. 먹어. 어? 못 찾겠어? 못 찾겠어, 깨꾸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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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야, 너 지금 먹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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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아무리 그래도 너 아까 밥 먹었잖아, 좀 전에. 너 밥 먹은 게 맞아? 체리. 이뻐? 난 앞모습이 이쁜데? 체리? 어, 고기 냄새 나지? 고기, 고기. 아유, 못생겼네. 엥? 에이, 못생겼네. 아이, 째려보는 거 못생겼네. 응? 오, 지금 째려봤어, 나. 오, 방금 째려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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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 안녕. 슉. 슉. 바나나 조금 먹었다 울은 기야? 응? 바나나 조금 먹었다 울었어? 어, 봐봐. 왜 울었어? 어? 그거 조금 줬다고 뭐 울은 거야? 너 많이 줬거든? 너 고구마 조금 줬다고 울었지? 그치? 엄마 손에 뭐 있나 보는 거야? <laughs> 요거 요거 조금. 체리야, 요거요. 체리야, 체리야, 이거 봐. 이거 하트. 이거 하트 아니야? <laughs> 하트. 체리, 이리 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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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사랑 먹어봐. 이씨.